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가 잇몸이 좋지 않을 때 발치한 치아의 임플란트 치료를 어떻게 하는지 여기에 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군산 나운동에서 이제 어르신들께 임플란트를 중심으로 진료하고 있는 원장 김요한입니다. 이번 시간의 내용을 보시면 이제 잇몸이 좋지 않아서 이를 빼고 그 부위를 임플란트를 다시 해 넣으시는 분들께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합니다. 이제 이를 빼게 되는 원인은 다양합니다. 충치가 심해서 더 이상 치료할 수 없는 상태가 돼서 빼는 경우가 있고요. 또 이제 충격을 받아서 그러니까 넘어지거나 아니면 부딪혀서 이가 탈락돼서 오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또 잇몸병이 심하게 진행돼서 이가 흔들려서 이제 더 이상 쓸 수 없는 상태가 돼서 발치해야 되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원인에 따라서 임플란트 치료는 다양할 수가 있는데요. 다른 경우와 틀리게 다른 케이스와 조금 이제 차별성이 있게 잇몸이 좋지 못해서 이를 빼는 경우 접근 방법이 좀 다를 수가 있습니다. 잇몸병, 다시 말해서 이제 치주질환, 풍치 이런 질환에 의해서 이를 빼는 경우 단일 치아뿐만 아니라 그 옆에 있는 치아들까지 비교적 상태가 좋지 못할 경우가 많습니다. 이럴 때는 옆에 치아가 흔들릴 수가 있고요. 또 이제 임플란트를 보철물을 완성하고 나서도 임플란트 보철물 주위에 음식물이 끼는 불편함이 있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이런 잇몸이 좋지 못한 상태의 치아를 치료할 때 먼저 발치할 치아를 결정해야 됩니다. 발치할 치아를 이제 결정하는 거는 물론 이제 환자분 의사를 최대한 존중을 하겠지만 이제 환자분들이 느끼는 그런 불편함과 틀리게 상태가 생각보다 좋지 못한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발치해야 된다고 생각하시는 그 치아뿐만 아니라 그 옆쪽 치아도 풍치, 잇몸병이 심하게 진행되어서 염증에 의해서 치조골이 녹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이제 환자분과 충분한 상의를 통해서 인접 치아를 발치를 할지 또 이제 그대로 쓸지 그거를 먼저 상의하게 됩니다. 물론 저희는 이제 치과 의사된 입장에서 가장 최적화된 그런 치료를 권유해드리긴 하지만 물론 이제 환자분들의 의사가 더 이제 중요하기 때문에 또 환자분들께 이제 발치할 치아, 어떤 치아를 어떻게 이제 치료해야 되는데 발치할 범위를 상의 후 결정하게 됩니다. 그래서 발치할 치아를 결정하고 옆에 치아 상태가 어떤지를 확인합니다. 옆에 치아 상태가 풍치에 의해서 잇몸병에 의해서 망가진 치아 같은 경우에는 옆에 치아들도 전반적으로 좋지 않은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를 보철을 하고 나서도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최종적으로 치료가 완료되고 나서도 옆에 치아가 흔들리기 때문에 그 사이에 음식물이 낄 수 있는 불편함이 유발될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옆에 치아를 splint crown을 해서 여러 개의 치아, 그러니까 2개 내지 3개 치아를 엮어서 한 덩어리로 고정시켜주는 그런 보철적인 방법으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흔들리는 치아들이라고 해도 2개 내지 3개 인접 치아들을 크라운으로 해서 한 덩어리로 이제 묶어주게 되면은 그 흔들리는 정도를 어느 정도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보철적인 방법으로 해결해서 이제 더 이상 음식물이 끼지 않고 어느 정도는 이제 편안하게 보철적인 치료를 마무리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그 인접 치아, 그러니까 임플란트를 할 옆에 있는 치아가 풍치에 의해서 망가졌을 때 어떤 상태로 접근하는지, 어떤 이제 방식으로 접근하는지에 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희가 관련 내용을 또 이제 다시 스트림으로 방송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이제 그 저녁쯤 해서 저희 이제 일정 시간을 놓고 방송하려고 하는데 저도 이제 시간을 정하려고 하거든요. 이제 아무튼 이제 저녁 시간에 오시면은 저희랑 소통할 수 있습니다. 궁금한 거 있으면 유튜브나 네이버, 유튜브나 페이스북 그 실시간 스트림으로 저녁에 오시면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